영국의 런던 스모그 사건. 천구백오십이 년 십이월 오일부터 구일까지 런던에서 발생한 대규모 대기 오염 사건으로 약 사천 명의 사망자와 십만 명 이상의 환자를 발생시켰습니다. 사건의 원인은 다음과 같습니다. 겨울철 짙은 안개. 런던은 겨울철에 짙은 안개가 자주 발생하는 지역입니다. 천구백오십이 년 십이월에는 특히 짙은 안개가 런던을 뒤덮었고 이는 오염 물질이 대기 중에 머무르는 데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. 석탄 연료 사용. 당시 런던 시민들은 난방과 조리 용도로 석탄을 주요 연료로 사용했습니다. 석탄을 태울 때 발생하는 연기와 매연은 대기 오염을 심화시켰습니다. 무풍 상태. 당시 런던은 무풍 상태가 지속되어 오염물질이 확산되지 못했습니다. 지형. 런던은 테임즈 강을 따라 발달한 도시로 오염물질이 강 계곡에 갇혀 머무르게 되었습니다. 사건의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. 사망자 및 환자 발생. 천구백오십이 년 런던 스모그 사건으로 인해 약 사천 명의 사망자가 발생했으며 십만 명 이상의 사람들이 호흡기 질환을 앓았습니다. 대기 오염 규제 강화. 이 사건을 계기로 영국 정부는 대기 오염 규제를 강화했습니다. 천구백오십육 년에는 대기청정법이 제정되었고 석탄 연료 사용을 제한하는 등 다양한 정책이 시행되었습니다. 환경운동 활성화. 천구백오십이 년 런던 스모그 사건은 환경운동을 활성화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 천구백오십이 년 런던 스모그 사건은 환경오염이 인간 건강에 미치는 심각한 영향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건입니다. 이 사건 이후 영국은 대기 오염 규제를 강화하고 환경보호 정책을 적극적으로 추진해왔습니다.